자, 그러면 오늘 본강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그 태는 아까 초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동사 형태의 사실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겁니다. 태 전환만 오늘 잘 하시면 웬만한 동사 형태 결정에서는 여러분들 뭐 조금 예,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자, 그러면 태가 뭐냐? 동작을 자기 의지대로 행하는 거는 능동적이라고 그래요. 자기 의지대로 직접 하는 거는 능동이고요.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당하는 것은 수동적인 거예요. 당하는 거, 당하는 거, 당자 잘 기억을 하시죠. 자, 자기가 직접 한다, 능동. 의지대로 한다, 능동. 의지와 관계없이 당한다. 이거는 수동. 이렇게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태전환 원칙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태전환을 하는 원칙은 네, 네 가지를 여러분께 이제 비법을 전달을 할 텐데요. 첫째는 이 주어와 목적의 자리 바꿈입니다. 일 번은 뭐라고요? 자리 바꿈. 그렇게 기억하셔서 일 번 기억하시고요. 이 번은 이 동사가 두 개로 쪼개져요. 이 V자를 백팔십 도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몇 개가 되죠? V자. 거꾸로 한번 적어볼까요? V자. 이거 V자 거꾸로 두 개가 나오죠. 두 개. 딱 두 개로 쪼개버리는 게 바로 공식 이 번입니다. 자, 공식 삼 번은요. 비동사. 요 비동사 플러스 피피 할 텐데 요 비동사의 제대로 된 형태를 결정할 능력이 바로 공식 삼 번이고요. 공식 사 번은 조동사 관련입니다. 그래서 네 개의 공식만 딱 정리를 해주시면 여러분 태전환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 먼저 아까 기억을 되살려 볼까요? 공식 일 번은 뭐라고 그랬죠? 자리 바꿈이라고 그랬어요. 자, 자리를 어떻게 바꾸죠? 목적을 한 놈은 주어 자리로, 주어를 한 놈은 전치사 뒤로 갑니다. 전치사 뒤로. 자, 요때 여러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거는 목적을 한 놈이 주어 자리로 갔어요. 그럼 주어 자리 가게 되면 거기에 만약에 인칭 대명사라면 형태가 주격의 형태가 돼야 되나요? 목적격의 형태가 돼야 될까요? 주어 자리 갔으니까 주격의 모습이 돼요. 주격. 그렇죠? 그 형태를 맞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던 주어가 전치사 뒤로 갔어요. 그러면 이 전치사 뒤를 목적어 자리라고 그래요. 목적어 자리. 그러면 전치사 뒤로 딱 갔을 때 이게 만약 인칭 대명사라면 그 형태도 무슨 격? 목적격의 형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형태를 잘 맞춰줘야 돼요. 자, 공식 일 번은 자리 바꾸기, 자리 바꾸기였습니다. 자, 공식 이 번 기억하시나요? 이 동사를 백팔십 도 돌리 회전시키세요. 그러면 V자가 이렇게 거꾸로 되잖아요. 몇 개로? 두 개로, 두 개로. 자, 그렇다면 어떻게? 비동사 플러스 피피. 그렇죠. 그렇게 비피피라는 모습으로 두 개로 쪼개주라는 것.
자, 그럼 공식 삼 번은 참 중요한 게 이 비동사의 형태 결정입니다. 아, 우리가 저 앞에 강의에서 비동사 형태 결정은 쭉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하고 쭉 정리를 한 도표가 있을 거예요. 비동사 도표. 그걸 잘 기억을 하고 따라오셔야 돼요. 자, 그럼 이 비동사는 반드시 앞에 있는 이 주어하고는 단수 복수 관계가 맞아야 돼요. 주어가 단수면 동사도 단수 동사가 와야겠죠. 그래야 수일치가 되는 거고요. 이 앞에 동사가 과거인지 현재인지 이런 관점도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작을 직접 할 때나 당할 때나 그때 시제는, 즉 시제라는 것은 동사에 표시된 시간을 말하는데요. 그 시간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시간은. 그래서 예, 요 앞에 있는 동사하고는 과거, 현재 관계 이런 관계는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어, 시제를 접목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요 앞에 주어하고는 단수 복수 관계, 수일치. 예, 그 다음에 요거 수일치입니다. 그 다음 요 동사하고는 뭐라고요? 과거, 현재 관계. 그렇죠. 과거, 현재 관계. 과거, 현재 관계가 잘 맞아떨어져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자, 공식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기억을 다시 살리시죠. 목적어를 누구 자리로? 주어 자리로. 앞으로 가져갑니다. 주어 자리로. 그 다음에 이 주어 자리에 있는 놈은 어디 뒤로? 전치사 뒤로. 그렇죠. 전치사 뒤로. 전치사 뒤로 가져가요. 자, 그 다음에 공식 이 번은 요 V자를 백팔십 도 돌리면 요렇게 되죠. 두 개로. 몇 개로? 두 개로 쪼갭니다. 두 개인데 그 형태는 비피피가 되라고 했습니다. 비피피. 자, 공식 삼 번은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비동사 있죠. 이 비동사의 형태 결정이 참 중요하다고 그랬고요. 자, 이 비동사는 앞에 있는 주어하고는 뭐가? 단수 복수 관계. 그렇죠? 단수냐 복수 관계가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앞 위에 있는 동사하고는 과거, 현재. 그렇죠? 예, 과거, 현재가 맞아 떨어져야겠습니다. 자, 요게 공식 삼 번 비동사와 관련된 게 공식 삼 번. 자, 공식 사 번은 조동사입니다. 여러분, should, will, must, can 이걸 조동사라는 건 아실 텐데요. 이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 아시잖아요. 동사 원형. 그래서 우리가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동원, 뭐 참치 뭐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조동사 뒤에는 동원 맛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동원 뭐 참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어, 요런 will이나 should나 must가 보여요. 그러면 일단은 수동이 되기 위해서는 비피피가 있어야 되는데 요 비피피를 그대로 가져오면 되죠. 왜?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요. 그러면 is나 are나 was나 were의 동사 원형은 뭐죠? be입니다. be. 그래서 요런 조동사 뒤에는 비피피를 그대로, 즉 이 번을 그대로 가져간다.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네요. 비피피를 그대로입니다.
자, 근데 요게 조금 어렵네요. 단 have 뒤에는, 여러분 have 뒤에는 동사 형태는 피피밖에 안 돼요. have 피피. 딱 기억하세요. have 피피. 자, 그럼 이제 피피가 와야 되는데 이 일단은 수동 전달이 되기 위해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있어야 수동이 전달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 비동사가 have 뒤에 올 때는 어떤 모습밖에 안 된다고요? 피피 모습밖에 안 됩니다. 피피. 그렇다면 이 비동사의 피피형은 뭐죠? 비동사의 피피형은 been이죠. Been. 그렇죠. 비동사의 피피형은 been입니다. Have 뒤에는 피피고요. 수동이 되기 위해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있어야 되는데 이 비동사의 피피형은 예, been입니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하십니다. 자, 요까지 공식이 정리가 되면 이제는 뭐 문제 푸는 일밖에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been 피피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공식 정리를 잘 하시고 일 번 문제부터 한번 같이 가시죠. 일 번. I like the book 했어요. 나는 좋아한다 그 책을. 그쵸? 을들이라고 했을 때는 존재가 목적어입니다. 자, 공식 일 번이 뭐였죠? 자리 바꾸기. 그렇죠. 자리 바꾸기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그 다음 주어는 누구 뒤로 간다고 그랬더라? 예, 전치사 뒤로 간다고 그랬어요. 전치사 뒤로. 자, 전치사 뒤로 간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the book은 그냥 딱 앞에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식 이 번 기억하시나요? 공식 이 번은 V자를 거꾸로 딱 해봐요. 예, 백팔십 도 회전을 딱 시키면 어때요? 거꾸로 돌리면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되죠. 예, 비동사 플러스 피피. 요게 공식 이 번이었습니다. 자, 공식 삼 번은 요 비동사가 두 군데 지배를 받아요. 두 군데. 앞에 주어하고의 단수 복수 관계도 맞아야 되고요. 위에 동사하고의 과거 현재 관계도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전달되는 게, 자, 보세요. 자, 요거 지우면서 한번 잘 볼까요? 목적어는 주어 자리로 가라고 그랬습니다. 자, the book을 앞으로 뺐습니다. 그 다음에 I는 뒤로, 누구 뒤로? 전치사 뒤로. 그럴 때는 형태가 by 다음에는 I가 아니라 by me가 돼야 돼요. 전치사 뒤는 목적어 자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목적격의 모습으로 들어오세요. me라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동사는 두 개로 쪼개진다고 그랬죠. 두 개로. 공식 이 번 두 개입니다. 자, 두 개로 쪼개지는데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돼야 되는데 여러 개의 비동사가 있네요. 자, 공식 삼 번 기억합시죠. 주어하고 단수 복수 관계. 그렇죠? 단수 복수. book은 단수죠. 그러면 워, 어, are는 안 되죠. 그렇죠? is하고 was가 단수입니다. 그 다음 위에 like란 동사하고의 과거 현재 관계가 맞아야 됩니다. like는 현재 동사죠. 자, 그렇다면 뭐 is가 들어가네요. 예. 자, 이걸 모르는 분을 위해서 여기 한번 어, 도표를 가져왔는데요. 비동사 변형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 학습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Book은 삼 인칭입니다. 내, 너가 아닌 존재는 다 삼 인칭이에요. 사람이 됐든 사물이 됐든. 그럼 book은 삼 인칭이죠. 단수입니다. S가 안 붙었으니까. 삼 인칭 단수는 이쪽입니다. 그 다음에 요 like가 현재 동사니까 과거 현재 맞아떨어지라고 그랬죠. 그러면 현재가 와야 돼요. 요거죠. 요거 현재. 요거는 과거죠. 자, 따라서 is가 답이죠. 어, 요 정도 해석을 해볼까요? The book, 그 책은 is liked. 여러분 비동사 뒤에 피피가 붙으면요. 피피가 딱 붙으면 무조건 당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당했다. 그러면 그 책은 좋아함을 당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하여. 그쵸? 나에 의해서 좋아함을 당했다. 자, 그렇게 해석하시고요. 이 번 봅니다. I ate an hamburger 했습니다. A hamburger. 자, 그러면 나는 먹었다 햄버거 하나를, 이런 얘기인데요. 요 일단은 공식 일 번 기억하시나요? 공식 일 번은 자리 바꾸기. 그죠? 자리 바꾸기. 공식 일 번은 목적어는 주어 자리로, 주어는 예, 전치사 뒤로 이렇게 간다고 그랬어요. 자, 공식 이 번. 이 동사를 V자 예, 백팔십 도 회전. 자, 그럼 여기 비동사 플러스 피피 이렇게 되는 게 공식 이 번이었어요. 자, 공식 삼 번은 공식 삼 번은 이거 봐요. 비동사 관련된 거 있죠. 비동사 관련된 거. 앞에 있는 것도 어, 주어하고 단수 복수 관계. 그 다음에 이 동사하고는 과거 현재 관계가 맞아떨어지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햄버거가 앞으로 갔으면 상식적으로 생각할까요? 어, 햄버거는 내, 너가 아니잖아요. 제삼자죠. 삼 인칭입니다. 그리고 단수죠. 삼 인칭 단수고 먹었던 시점이 뭐죠? 과거입니다. 자, 삼 인칭 단수 과거는 뭐 쓰게 돼 있죠? 예, was를 쓰게 돼 있네. 그죠? 자, 그러면 요거 답 뭐 보이실 거예요. 자, 자, 여기 답이 뭘까요? 어, hamburger 다음에 삼 인칭 단수고 먹었다가 과거니까 was 가면 되겠죠. was eaten. 비동사 플러스 피피는 당이라고 해석하자고 그랬어요. 그러면 햄버거 하나가 먹어짐을 당했습니다. 나에 의하여. 됐나요? 자, 삼 번 들어가 볼게요. 삼 번. 삼 번은 he wrote letters입니다. 자, 그가 편지를 썼다. 공식 일 번. 자리 바꾸기. 그렇죠? 예. The letters 앞으로 가져갑니다. 주어는 전치사 뒤라고 그랬어요. 전치사 뒤. 자, 전치사 뒤 가면은 by he 할까요? by him 할까요? by him 이래야 돼요. 전치사 뒤는 목적어 자리라고 그래요. 자, 그리고 동, 공식 이 번. 동사는 몇 개로? 두 개로. 어떻게? be 피피로. 그쵸? 자, 공식 삼 번. 여러분 자꾸 반복하세요. 공식 삼 번은 비동사 관련인데요. 앞에 있는 주어하고 단수 복수 관계. 그리고 위에 있는 동사하고 과거 현재 관계. 이게 맞아떨어지라고 그랬죠. 그러면 답을 찾아보시죠. 자, 이 동사가 두 개로 쪼개졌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쪼개졌는데 공식 삼 번에 따라서 letters가 복수죠. 명사는 s 붙으면 복수예요. 동사는 s 붙으면 단수가 돼요. 반대입니다. 다시 명사 s 붙으면 복수, 동사는 s 붙으면 단수입니다. 반대예요. 명사 letters s 붙었으니까 복수 명사죠. 그러면 복수니까 is는 안 돼요. 그 다음에 are 아니면 was인데요. 시제가 다르죠. 과거냐, 아, 현재냐, 과거냐. 자, 이거 시간. wrote, 썼던 시점이 언제죠? wrote는 write라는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과거에 쓴 거예요. 그래서 과거 동사. 그렇죠? The letters were written by him 이 됩니다. 자, 해석해 보죠. 그 편지는 쓰여짐을 비동사 플러스 피피는 어떻게 해서 당이라고 했어요. 쓰여짐을 당했습니다. By him. 그 사람에 의해서. 됐죠? 사 번 들어갑니다. He helped the children. 자, 그가 그 아이를 도왔습니다. 그러면 공식 일 번 뭐였죠? 자리 바꾸기. 그렇죠? The children 앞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he는 뒤로 오죠. 누구 뒤로? 전치사 뒤로. 그때는 형태가 by him. 이렇게 목적격의 모습이 돼야 되겠고요. 공식 이 번은 동사, 비동사 플러스 피피 두 개로 쪼개지는 거 기억하시나요? 예. 자, 그러면 보시죠. 이 비동사가 도대체 어떤 비동사가 될 거냐의 결정은 공식 삼 번이라고 그랬습니다. 공식 삼 번. 앞에 있는 children은 child란 동사의 복수형이에요. 어, child s 붙이가 복수하면 안 될까요? 미안합니다. 걔들이 children이라고 쓰거든 그냥요. 요거는 복수형입니다. 자, 복수다 이 말이에요. 그럼 is는 안 되죠. 단수는 안 되고요. was도 단수네요. 바로 were가 아, 답으로 처리될 수도 있고요. helped가 과거죠. 그래서 복수, 삼 인칭 복수이면서 예, 과거이므로 were가 답이죠. 예, 그래서 were helped. 해석해 볼까요? 그 아이들이 were helped, 도움을 당했습니다. 즉 받았다는 얘기죠. 그들의 그에 의해서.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자기가 이제 그 어, 여친한테 뭔가 잘 보이려고 암반타기 자기는 정말 잘한다. 이걸 이제 show off를 하려고 과시하려고요. 암반타기 연습을 어, 배웠어요. 근데 잘 안 돼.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분한테 너는 체력이 약하니까 기본 하루에 푸시업 열 개, 어, 윗몸 일으키기 열 개, 곱하기 열 개, 미안합니다. 백 개씩 해라. 죽죠. 백 개면. 하루에 백 개씩만 해봐. 그러면 너, 그리고 한 달만 지나서 다시 그, 어, 암반타는 기법을 다시 배워봐. 그래서 이 사람이 어, 한 달 동안에 하루 백 개씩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암반 연습을, 기법을 딱 배우니까요. 너무 산에 잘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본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거 어떤 분은 아, 너무 쉬워요. 나 다 잘 아는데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아닌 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차근차근 비법대로 기본기를 잘 쌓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초반에 제가 약속드린 것처럼 시험에 강해지는 영문법 전달을 한다고 그랬어요. 지금은 하나씩 하나씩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고요. 나중에 본 강의에 오시면 비타맵 네 개만 딱 정리해드리면 시험에 가서 과연 이것들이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드리고 깔끔하게 한 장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 번 들어가 볼게요. 오 번. He should cook the bread입니다. 자, 그는 요리해야 한다. 빵을, 그 빵을 요리해야 합니다. 이랬어요. 자, 자리 바꾸기 일 번. 그쵸? 공식 일 번 자리 바꾸기입니다. The bread가 앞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he가 뒤로 오는 게 자리 바꾸기 일 번이고요. 어, 이제는 조동사가 있네요. 조동사. 조동사는 공식 몇 번? 사 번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사 번. 조동사. 조동사 뒤에 이거 기억하시나요? 조동사는 동사 뒤에 뭐가 온다고요? 어, 동원 참치. 그렇죠. 맛있는 거 기억하시죠? 조동사 뒤에는 동원 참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그걸 잘 기억을 하시되 이 조동사란 놈은 과연 어떻게 갈까요? 여러분, 능동에서 수동, 수동에서 능동이 된다는 것은 자기가 의지대로 그 동작을 하느냐 아니면 당하느냐의 차이인데, 그런다고 해서 다른 의미들이나 혹은 그 동작이 발생한 시간적 개념, 과거인지 미래인지 이런 개념들은 바뀌지 않겠죠. 따라서 이 should는 우리가 앞에서 should 조동사 강의를 드렸거든요. 조동사는 두 가지입니다. 동사의 의미를 전달하는 조동사와 동사의 의미를 전달하지 못하는 조동사, 딱 두 가지거든요. 자, 이 조동사들이 동사에 should가 붙으면서 cook이 어떻게 되나요? 요리해야만 한다. 즉 당위성이라는 의미가 들어가죠. 자, 그럴 때 동작을 하든 당하든 그 당위성이라는 의미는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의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조동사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그대로. 조동사는 어떻게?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그대로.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동사가 두 개로 쪼개진단 말이야. 두 개, 두 개로 쪼개지는데 should라는 조동사 뒤에는 동원 뭐라고요? 예, 동사 원형. 그쵸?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그냥 갖다 붙으면 되죠. 자, 그러면 전환을 시켜볼게요. The bread가 앞으로 갑니다. 조동사 그냥 내려와라고 그랬고요. 비동사 플러스 피피 하라고 그랬어요. 자, 그때 이 비동사는 공식 삼 번. 비동사는 앞에 그거하고 뭐 맞아라 하지만 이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쓰라는 게 공식 사 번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should 뭐 쓰면 되죠? be를 쓰면 되죠. 그냥 should be. 동사 원형이 be입니다. Is, are, was, were의 동사 원형은 무조건 뭐? be. 예, 동사 원형은 be입니다. 잘 기억을 해 주시죠. 자, 그러면 답은 should 뒤에는 동사 원형이 be입니다. Is, are, was, were의 동사 원형 be예요. 자, 기억해서 should be 이렇게 갑니다. 육 번 보시죠. James will wash the car 했어요. 제임스가 세차를, 그의 차를 세차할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 일 번 자리 바꾸기죠. 자, 자리 바꿉니다. 자리를 바꾸면 the car가 앞으로 가죠. 그 다음에 제임스가 뒤로 옵니다. By James 전치사 뒤로. 자, 공식 이 번은 동사가 두 개로 쪼개지라고 그래요. 두 개로. 그렇죠. 두 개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공식 사 번에 조동사는 어떻게 하라? 그대로 내려옵니다. 왜? 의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조동사는 그대로 갑니다. 그러면 will이란 조동사 뒤는 동사 뭐? 원형이 와야죠. 동사 원형. 모든 비동사의 동사 원형은 be입니다. be. 그래서 예, the car will be washed 이 되죠. 자, 비동사 플러스 피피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당하다. 그쵸? 그 차는 세차되어짐을 당할 겁니다. 그 사람의, 아, 제임스에 의해서. 아시겠죠?